비가 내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5시 반입니다. 비가 내리는데 다시 들어가려다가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마용은 멈추겠습니다. 공기는 굉장히 싸늘합니다. 적당히 바람 불고 달리기에 좋습니다. 나머지 싱글레스 벗어놓고 가면 되겠지만 지금 공기가 굉장히 차갑습니다. 일단 입고 달리다가 나중에 벗고 손에 감고 달려야 될 정도로 공기는 굉장히 차갑습니다. 자, 가자. 6분 24초. 5분 45초 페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4분 45초 페이스입니다. 인터뷰 하나 합시다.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마스크 벗고, 아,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예, 저 부산 정관 사는 사람인데.
아, 정관 사는데 같이 오셨어요?
예. 아, 예.
예, 보이소. 가면, 러닝 크루입니까?
바로, 예, 예. 두식님 보고 바로 알아가지고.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자랑해야지.
그럼 오늘 여기 몇 킬로 뛰려고 왔습니까?
예. 아, 오늘은 약간 가볍게 한 5km, 6km 정도만 뛰려고.
가볍게 5km, 6km 같이 왔습니까?
예, 예. 예, 예.
아, 가면 5km, 6km면 해변 한 뛰고 동백섬 뛰고.
예, 그렇게 하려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악수 한번 합시다.
사진, 예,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사진 한 번만.
예. 화이팅! 열심히 하십시오. 바람이 정면에서 붑니다. 정면 바람은 시합에서는 도움되지 않지만 훈련에서는 도움됩니다. 바다 수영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56분 14초 10.6km 달렸습니다. 오늘도 바다는 굉장히 멋집니다. 어제 온천욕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했는데요. 온천욕을 하면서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고 이태리 타올로 좀 밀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목욕을 했는데 오늘 페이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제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온천욕이 이런 사고 이후에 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는 앞으로 며칠간 운동을 전혀 하지 않겠다 이렇게 영상을 담았는데 더군다나 아침에 비도 내리고 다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오늘 운동 나오기 잘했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4분 40초 페이스입니다. 14.2km. 자, 가자. 15.6km 지점 페이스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5분 내지 5분 10초.
16.4km 달렸습니다. 지금 시간은 7시 8분입니다. 지금 완전 휴식을 취해야지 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걸 알면서 나오는 이유는요, 몸 관리 때문이겠죠. 운동을 계속 하다가 손을 놓게 되면 금방 체중이 불고 체지방이 덮이고 이러다 보면 다음에 운동을 시작할 때 그때 제대로 된 운동 페이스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조바심, 욕심 때문에 아마 운동을 놓고 있을 겁니다. 교통사고 후에 회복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이지만 체육인의 마인드로서는 긍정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고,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고, 저는 운동을 통해서 회복이라든지 몸 관리에 초점을 두는 거죠. 어제 온천욕 덕분일까요? 오늘 운동하고 나서 데미지가 좀 적게 느껴집니다. 페이스도 만족스럽고요. 내일은 어떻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교통사고 났는데 운동하면 안 된다, 완전히 쉬어야 된다, 이렇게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죄송한데요, 빨리 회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비타민에 미네랄하고 타블렛하고 먹겠습니다. BCAA도 한 스푼 먹겠습니다. 바나나를 먹겠습니다. 운동 후에는 nutrition이나 음식물 섭취가 중요하고요. 특히 회복에는 뭐든지 잘 먹어야 됩니다.